안녕하십니까. 25년 4월 7일 월요일입니다. 모든 4월달에 바빴던 벚꽃 마라톤, 대농원 돌담길 축제 끝났습니다. 끝나고 다시 이제 또 일상으로 또 복귀합니다. 일단 사연 많았던 벚꽃 마라톤은 하프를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록을 따지겠습니까? <laughs> 2시간 49분 55초였습니다. 거의 걷는 수준이죠. <laughs> 3시간 안에 들어왔다는 게 저한테는 큰 쾌거입니다. 또 완주했는 것도 크게 쾌거고요. 느리지만 그 길을 제 딴아 그래도 뛰었다는 게, 뛰고 걸었다는 게 하나의 또 저한테 히스토리로 남습니다. 솔직히 2시간대 뛰는 사람도 보면 부럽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을 합니다. 연습도 하고 그렇게 그걸 좀 즐긴 사람이고, 저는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즐긴다기보다는 좋아합니다. 그냥 내년에 10km 나가려고 합니다. 하프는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 또 계획하는 것들이 있거나 아니면 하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느리게 가더라도 완주를 하십시오. 저는 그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다가 포기하는 거는 김장김치 담글 때 배추 새는 거지 우리의 삶에서 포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이러면서 살기는 힘들죠. 이거는 포기하고 저거는 뭐 하고. 그렇지만 저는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 나의 인생이고 너의 인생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거 포기하라고 말하고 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나도 내 인생에서 내가 야 포기하자 이래 말할 수 있는 권한이 있을까?
있다 해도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잠깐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는 잠깐 쉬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나의 인생이니까. 그렇지만 너무 많이 쉬지 마십시오. 때로는 쉬면서도 주변 한번 돌아보고 때로는 다른 풍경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그런 인생이 되기를. 포기하지 않는 오늘, 여러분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질 겁니다. 그런 풍경을 바라보게 하시는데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화이팅 하시죠.